입이 포도청이라 먹고 살라고 또 어떻게 저렇게. 나이가 72이거든. 무트로 난장까지 나와가 이렇게 고생한대. 아유, 내가 좀 편하게 살겠구만. 여기 무트로 왔어. 여기 무트로 왔냐고. 몇 살로? 지금 9월달에 엿먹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여기 횡성 저기 더덕축제 왔죠? 엿먹으러 온 거 아니잖아. 횡성 더덕축제 보러 왔지 엿먹으러 왔어 여기. 그리고 9월달에 엿먹는 거 아니요. 이? 먹으면 절대 안 되는 것이요. 몇 월달에 먹냐고? 5월달. 엿은 지금 먹으면 치아 다 빠지요. 이? 지금. 아니, 엿은 지금 먹어야 됩니다. 9월달에. 근데 여신애들이 하나 사주니까 좋습니다. 근데 사실 오늘 사람들이 최고 많이 많네. 어제하고 그저께는 사람 여기 한 명도 없었어. 근데 여기는 오늘은 어떻게 된 게 전부 다 부잣집에서 왔는가 봐요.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그지? 사람들 많네. 말도 못했어요. 그저께 어제 말도 못했어요. 아주 죽다 살아났어요. 저도. 여기 꽉 찬 게 아니라 저 꼭대기 꽉 차가지고 저끝 뛰댕기느라가 쇠가 빠졌네 아주. <laughs> 자, 그래서 낮이니까 찬찬히 해서 저녁 때면 꽉 차니까 이제 그래도 오늘 낮에는 많이 오셨네. 저는 사실 여기 지역에 계신 분들도 많고 원주나 이제 여기 횡성 또 이렇게 강릉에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 많겠지만 저는 사실 태어난 데는 여기 청일면에서 태어났어요. 태어나가지고 지금 사는 데는 원주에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원주 우산동에서 살고 있는데 그래도 이제 횡성 더덕축제는 처음 들어왔어요. 처음 들어왔는데 그래도 이 군수님이 또 저희들 또 이렇게 또 초청을 해서 왔긴 왔는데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재미있던 없던 박수도 많이 주시고 각설이 마당에서 이랬어요 저랬어요 존댓말만 쓰면 재미가 없으니까 그들 껄끄적적 말도 좀 하고 또 농담도 좀 이렇게 섞어서 하니까 꼭 귀담아 듣지 마시고 여러분들 그때서 저희들은 욕은 안 합니다. 예? 옷에는 각설이들이 욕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나. 절대 안 되니까. 그래서 재미있던 없던 박수 많이 주시고 해서 자, 처음부터 자, 그래서 뭐 세월강원에 해가지고 이거 강이잖아요. 바로 옆에 물이 얼마나 청정지역이니까 물 내려가지. 이런 각설이 무대 봤어? 이거 못 봤죠? 한번 봐봐. 처음 봤죠? 옆에 물 깨끗한 물 내려가지 얼마나 좋아. 그리고 가실 때는 잠깐 들어가서 한 30분 정도 이거 다슬기 있죠? 엄청이 많습니다. 잡아가지고 가시오. 그래가지고 근데 다 가르쳐주잖아. 그래서 여기 세월 강이니까 이제 횡성 강으로 해서 세월강으로 해서부터 슬슬 한번 시작해 볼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하다 못해 박수 받으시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박수 함성!
박수쳐, 박수쳐, 박수 같이 박수 쳐야 돼. 이야, 오늘 잘하네. 예. 세상을 다 가져갈기에 천년만년 가져갈기다. 그냥 저냥 살다가 가면 되지. 오라 하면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인생은 세월강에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오늘 여기 오신 우리 이모들 삼촌들 어머니 아버님들 하시는 잘 되시고 건강하시라고 여기는 품바가 다시 한번 인사드린다. 차렷 경례. 그렇지. 소리를 많이 질러서 저도 모르게. 준다고 다 가져갈기에 천년만년 살기가 후회 없이 살다가 가면 되지. 미련 없이 가면 되지. 어차피 이 인생은 세월강에 흘러가는 꽃잎이 아니야. 한 계절 자랑하다가 때가 되면 지고 말고 징징 울지 말자 웃어보자. 사철 벗은 바람처럼 살자.
산출바선 바람처럼 암활자 차려. 아유, 아니 며칠 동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저기 경상북도 영주에서 이제 하다가 비를 쫄딱 맞고 감기가 들려갖고 목소리가 안 나. 큰일 났네. 그런 대로 들을만 하요. 예? 근데 어떻게 된 게 저 뒤에 계시는 분들 창경에 오조히 쳐다보지 말똥 멀똥 쳐다보기만 하고 어떻게 좀 앉아. 이랬으면 <laughs> 이게 아니 우리 아기 조금 아까 우리 또 그래도 전국 우리 품바님 나왔을 때 사람이 꽉 있더니 내가 나오니까 어떻게 좀 다 일나서 버리 가버리네. 이제 나오지 말아야 되겠다 내가. <laughs> 이게 <laughs> 아니 진짜 그래. 그래서 그렇게 근데 이거 시장을 봤네. 이러보니까 뭘 이렇게 많이 샀어? 더덕. 요거 더덕을 키로에 3만원씩 하지요. 예? 얼마 줬어? 10,000원? 어머야 엄청나게 싸네. 그래서 저희들은 낮이니까 낮에부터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가수들은 저녁에 와서 노래 한두 곡씩 부르고 그냥 딱 돈을 받고 가지만 저희들은 대낮부터 여러분들 진짜 기대기도 줄게 해드려야 되고 본인이 좀 줄게 해줘야 되니까 찬찬히 할게요. 알았죠? 찬찬히. 예? 찬찬히 해서 자 그래서 장과 부부를 해서 또 이따 또 이제 인사드리고 할 테니까 찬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 그냥 가만히 편안하게 앉았다 가시오. 알았지라? 자 그래서 자 계속 주세요. 계속 주시고 야 그래요. 주라고 거기 한번 주세요. 도련님 도련님 하얀 가신들이 도련님 불러도 내 땅 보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 당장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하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중얼려도 안 되나요? 향단이 더요 사랑합니다. 도련님 오시는 날, 도련님 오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지고 주세요.
도련님 도련님 평양 가신 우리 도련님 불러도 기다려도 기다려도 오지 않는 무심한 우리의 도련님 오늘 밤 도련님께 고백하나요? 도련님을 짝사랑했다고 사랑하면 안 되나요? 좋아해도 안 되나요? 형제도 나 사랑이다. 도련님 모시는 날, 도련님 모시는 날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내 가슴에 점 하나 찍어주세요. 오늘 이렇게 횡성대대 축제를 왔건만 그래도 여기 계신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너무 이렇게 장수같이 사시니까 내 마음도 좋고 모든 일이 좋지만 항상 여기 오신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건강하게 사시라고 어머니의 마음을 빚으러 와서 어머니 아버님들 지금부터 슬슬 이제 공연 한번 더 가볼랍니다. 동지땅 서당 문풍지도 문 앞에 살던 나를 깨워주시며 진세랑 가기들라 아름막 깨워주시고 어머니 그 마음을 담기며 자는 채 넘어가는 날에 오르막 주시며 갈라친 손 거친 손으로 한평생을 속아 사셨네요. 어머니 건강하세요. 동지산상 사장 눈풍지도 울고 가더만 문 앞에 잠단다고 보여주시며 출세가 가기를 아래 먹여주시고 어머니 그 마음을 반비며 자는 채 나에 너루만 주시며 갈라진 손 거친 손으로 한평생을 속아 사셨네요. 갈라진 손 거친 손으로 한평생을 속아 사셨네요. 세월이 밥 한 상을 뜯어먹어요. 갈고 꽃담난 각설이 시대 또 하루가 가는 아 오늘의 이불 삼아야 불벌레를 벽에 싸 내려서 잠이 편한 아 내가 들대가 어디에서 밥한상을 넘어를. 그래도 나는 참 경북 영주에서 저 영도 충북 영동 포도축제를 해가지고 전라도를 해가지고 내가 횡성까지 왔건만 횡성에 계시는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나 방에서 한 명도 없네. 그래야 내가 만약에 여러분 집에 찾아갈라 그냥 내치마 그냥 보내지 마시고 꼭 이 깡통에다 시금업을 줘서 보내시오. 이 각설이가 불쌍하라 박수 한번 주시구려. 어느 그곳에서 동동저녁에 한잔 너무 갈고 떠난 내 팔자에 또 하루가 가는구나. 밤으로 이불 싸 불벌레를 벽에 싸워 제한벌 내려서 잠이 떠난 새의 신세 아 내가 될 때가 아재 어디에서 밥한상 박수 소리가 안 나오니까 안 넘어가네. 씨발. 안 그래도 잔딱 지금 감기가 들려갖고 목소리가 안 나오는데 박수 소리가 안 나오는데 씨발 이거 하지 말거라. 씨발 이거 폭탄 맞았네. 에이씨. 괜히 야 이걸 해줬냐. 이거 하지 말걸. 이거 좀 다가고 없네 어떻게 돼. 에이씨 하지 말걸. 아씨 이거 무투리 해 이거를. 아유 괜찮아요. 오늘 낮이기 때문에 갈 사람은 가고 이 씨부가 또 가네.
씨, 아까 전에 씨 뭐 팔 때까지 이제 <laughs> 괜찮아요. 뭐 가면 어때? 낮이니까. 그래서 올 사람도 오시고 이 사람들한테 아까 엿도 팔고 다 팔았으니까 이제 가도 돼요. 이제 새 손님 만나야지 이제 받아야지 이제 저희들이. 박수 소리가 안 나오니까 안 넘어가네. 안 그래도 목이 아주 아파가지고. 아유. 다시 한번 해서 박수 소리 나오나 안 나오나 한번 해보고. 어디에서 먹은 술 또 가르쳐줘야 돼. 다시 한번. 어디에서 먹은 술 얻어먹을까요? 아유, 아유, 박수 좀 쳐라, 박수. 박수 쳐라, 박수. 사랑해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디 가시나. 어서 밤이면 밤마다 그리워서 비견 내 다정은 아랑랑여서 목령고도 언젠가는 시들게 이 향기로 날아가는 게 사랑아 내 사랑아 내 청춘 잡혀가는데 와서 지금부터 내 마음 알고 있겠지. 당신만을 기다리는 절 사랑아 사랑아 내 사랑아, 나를 두고 어딜 가시나요? 와서 밤이면 밤마다 그 향기 왔어 이게 내체 다좀 받아 없어. 쌀이 겉도 언젠간 쉬어야 향기로 날아가겠네. 사랑아 내 사랑아, 내 청천한 자꾸 가는데 부엉이던 나처럼 울고 있구나. 떠난 님이 그리워하세요. 사랑해. 목이 쉬어서 더 잘하지?